때려버리지 말고 여기다 하나 더 주라고. 하나 더 줘서 여기에서 쭉 이렇게 가서 나한테. 그러면 됐다 했을 때 거리하고 야가 이렇게 밀어서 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돼요.
알면서도 저러는
딱 지금 여기를 보여, 이 뒤에를. 저는 이 뒤를 보는 거. 그리고 사실 선정이 됐으니까 저 뒤에다가 하나 더 줘서 걔가 오는 거예요, 뒤로. 네? 왔으면, 자, 뒤에다가 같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자, 스파크 해볼게요, 스파크.
정말 안 좋은 거.
자, 이렇게 밟았어요.
이걸 더 좋다.
공이 여가 있으면 이쪽으로.
좋다.
그럼 밟을 때, 스파크 어려워하지 말고, 자, 밟았어요. 그러면 이 밟은 모양이 그대로 와서 밟아요, 이렇게. 근데 자기가 목적구가 얘가 있는데, 좀만 발 틀었어요, 좀만. 그럼 어디가 이렇게. 그럼 이렇게, 이렇게. 자, 좀만 더 틀어볼까요? 여기서 이렇게 틀어서. 그럼 신발이 이렇게 하네, 이렇게. 그런데 이거는 생각 않고, 야는 생각 않고 맨 조준만 해요, 조준만. 그럼 어때요? 틀어져 버려. 그러니까, 야하고 나하고 같이 다리 각도가 맞아야 돼. 둘 각도가 90도라는 소리야, 둘 각도가. 야가 이렇게 있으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와서, 이 발이 각도가 90도라는 소리야, 이 발이 각도가 90도. 그리고 야도 이렇게, 이렇게 가죠, 이렇게. 이리로 가면 이렇게. 똑같죠? 그 상태에서, 여기 조준점 다음 나갈 때, 요 각이, 여기 요 각이 먼저 성립이 돼야 돼. 먼저 이 각이. 야를 딱 가지고 6번한테 같이 쭉 오는 거예요. 위에서 계속 여기서 보면서 쭉 이렇게. 그렇게 해야 되는데, 다리 안 서져 있는 상태에서 조준만 하면 딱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 있지. 자, 그래서 지금 중요한 말은 요 두 개. 요 두 개가 띠 돌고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놀아야죠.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나는 여기다 조준점 두고 손으로 갖고 가서 뼈하고 맞추면 되잖아요.
그대로 놔두고.
그러면 쉽다. 이렇게 이야기했죠. 그 다음, 발이 동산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뒷발이 이렇게. 그럼 몸이 어떻게 이렇게. 이렇게 하죠. 그 스파크 시간에 이거 알려드렸잖아요. 이게 이렇게 한 것이 이것만 그냥 틀어만 볼게요. 이렇게. 그럼 어때요? 공이 가깝게 있네요. 근데 이쪽에 있잖아요. 공이 좀 더 가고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. 야도 이렇게 가고 내 몸도 이렇게 가고. 좀만 틀으면요. 이걸 안 해, 이걸. 이걸 안 해. 그죠? 다르죠? 아니, 지금 이렇게 각이 생겼으면 발이 여기로 가지 말라고, 어깨가. 그럼 여기서 돌아와서 이렇게 된다고. 그죠?
몸을 틀어야
이렇게 돌아와서 된다고, 이렇게. 이게 이 상태에서 앞 발가락만 바꿔도 이게 이렇게 해서 때려야 돼요.
몸을.
그죠? 자, 다음.